올해부터 뉴젠의 각 가정에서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가이드 영상을 제공해 드립니다. 뉴젠의 가정예배는 자녀가 주일에 들었던 말씀을 다시 기억하며 온 가족이 함께 예배하는 시간입니다. 가이드 영상에는 설교 요약과 가정예배 때 나눔을 할 수 있는 나눔 질문을 하나씩 제공해 드리며 질문을 나누기 어려운 미취학과 저학년을 위해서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을 알려드립니다. 가이드 영상은 유튜브에서 할렐루야교회 뉴젠을 검색하신 후 가정예배 재생 목록을 확인하시면 되고 매 주일 오후 세 시에 업로드가 됩니다. 가정예배 순서지는 할렐루야교회 뉴젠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여러분, 가정이 살아야 교회가 삽니다. 가정이 일어나야 교회가 일어납니다. 이번에 뉴젠에서 제공하는 예배하는 우리 집 가정예배 가이드를 통해 우리 가정예배와 함께 힘차게 일어나는 교회가 됩시다.